오늘 이제 벨사살 왕이 등장을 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셨다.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것을 가져오라고 명하였는데, 이유는 이제 그걸로 이제 술을 마시려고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중간에 보시면 어, 벨사살의 아버지가 느부갓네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진짜 아버지란 말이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뛰어난 조상, 뛰어난 왕을 이끌, 이끌 때 이렇게 부친이라는 말을 붙이는 겁니다. 지금 벨사살을 바라보며 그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이 무슨 말입니까? 느부갓네살의 왕이 되게 탁월한 왕이었다는 거예요. 그, 그 탁월한 왕의 아들이 벨사살 왕이 된다. 이렇게 함으로 벨사살 왕에게도 권위를 이렇게 부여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실제로 이 어, 벨사살 왕은, 왕의 아버지는 어, 나보니두스라는 왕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일일까? 자, 밑에 보면요. 저 칠 절 끝에 보시면 이 손가락에 나타난, 손가락이 쓴 글자를 해석해 준 자에게 어, 상을 뭘로 준다고 그랬습니까? 자주색 옷, 금사슬, 그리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라고 되어 있죠. 왜 셋째 통치자일까요? 이유는 아버지가 나보니두스가 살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통치를 안 하고 바빌론 궁을 떠나가지고 도시를 떠나가지고 다른 데 있었어요. 통치 안 하고. 그러니까 통치 누가 하겠어요? 떠나면서 아들에게 네가 해라 이러고 간 거예요. 대리 통치자. 그러니까 number one은 나보니두스, number two 벨사살. 그 다음에 누가 되겠어요? 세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셋째 통치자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상황이 좀 그렇고요. 그리고 이 술을 마신다, 큰 잔치를 베풀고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신다. 엄청나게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요. 요 상황이 이미 페르시아 군대가 와가지고 이 바빌론 도시를 이렇게 궁을 포위하고 있는 상태예요. 시간이 좀 지났어요. 잘 공격을 못해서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완벽한 그런 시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괜찮다. 뭐 페르시아 군대가 와도 우리는 끄떡없다. 이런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여러분, 그 중국에도 여러분 자금성이라 들어보셨죠? 중국의 자금성도 워낙 크기 때문에 안에도 안에 뭐 호수도 있죠. 호수도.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밖에서 이렇게 포위가 난리를 쳐도요, 그 안에서 농사를 지어서 자급자족이 가능했대요. 이게 비슷한 겁니다. 특히 바빌론 궁전은요, 이 운하를 다룰 줄 알았다고 돼 있는데, 제가 하늘 궁전 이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이 운하를 복잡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유사시에는 적이 쳐들어오면요, 운하를 하나로 합쳐버린대요. 이게 딱 그, 그 이렇게 운하를 물을 한 곳에 모아버리면 배를 타지 않고는 건널 수 없는 강을 저수지를, 저수지겠죠. 이렇게 왕궁 주위에 둘러버린대요. 그러니까 걸어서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배를 타. 배를 타면 어떻게 될까요? 공격하기 쉽잖아요. 화살 쏘아오면 되고 불 지를 뻔 되니까. 그러니까 난공불락이었던 거예요. 물론 역사에 의하면 이제 페르시아 왕이, 이 다리오 왕이 어떻게 했느냐, 이 밖으로 이렇게 그 물길을 바꿔버린 거예요. 자기들도 운하 파가지고 물 빼뿌고 그냥 공격해버리죠. 그래서 보면 오늘 이 벨사살 왕의 요 사건 끝에 벨사살이 그날 밤에 암살당해 죽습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만 생각해보면 참 이상한 상황이 되는 거죠. 느부갓네살은 건축자로 유명했어요. 도시도 많이 짓고 또 이 칠 대 불가사인 이 궁도 짓고 함으로 말미암아 건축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벨사살의 별명은요, 낭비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통치를 못했어요. 앞에 왕들이 이루어놓은 부를 술 마시고 향락에 써버리는 자로 유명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잔치를 벌려놨는데, 문제는 아까 읽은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 은 것을 가져와서 그것으로 술을 마신다는 거죠. 이거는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시대의 표현에 의하면 타 종교에 대한 모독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아, 나는 이 불교 옆에 절이 하나 있는데, 아이 절 진짜 이거 이 우상숭배하고 이놈들이 하면서 가가지고요, 여러분 그 불상 때려 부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는 우상이고 아니고 문제가 아니고요, 남의 재산을 부시는 거예요. 재물 손괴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우상을 부셨다 이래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쓸데없는 분쟁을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요, 자기가 이 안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교회에서 함부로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신이 있다고 믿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신을 있고 안 있고 뭐 우상을 믿는다 안 믿는다를 떠나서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되는데, 특히 우상 숭배가 심하고 귀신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고 그런 술수를 많이 썼던 이 시대에 굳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여호와라는 신을 섬겼던 물건을 가지고 와서 그걸 술 마시고 마시고 떠들고 노는데 그걸 쓴다. 이거 진짜 철없는 행동인 거죠.
그리고 그 느부갓네살 왕은요, 자기가 정복한 신들의 신전에서 가져온 기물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대요. 가져와서 그 자기를, 자기가 섬겼던 마르둑이라는 신전의 옆에 방을 따로 만들어서 거기다 넣어놨대요. 그거 가지고 다 녹여가 다른 걸 만들거나 아니면 갖다 버리고 뭐 예를 들어서 그거 가지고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뭐 변기로 쓰고 그런 짓을 안 했다는 거죠. 모아놨어. 그런데 이상하게 벨사살 왕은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아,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느부갓네살이 등장했죠. 물론 교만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기는 하지만, 그러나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경험했던 많은 그런 일들, 특히 우리가 사 장에서 읽어봤던 게 뭐죠? 자기가 이제 네 번째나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결국은 일곱 대를 짐승처럼 살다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회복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느부갓네살의 이 네 번이나 경고를 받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과정을 벨사살 왕이 몰랐을까요? 나부니더스 왕을 몰랐을까요? 몰랐을 리가 없는 겁니다. 왜? 다 기록해 놨거든요. 그래서 왕이 바뀌면 그 다음 왕에게 그걸 뭐라고 할 거야? 읽어봐라. 이런 일이 있었다. 그걸 알고 가야 되거든요. 몰랐다는 게 말도 안 되고 또 그것이 없, 전혀 기, 전해지지 않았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저의 추측이 아니고요. 내일 읽으면 다니엘이 딱 이야기합니다. 자, 내일 보고요. 그런 상태인데도 굳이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제가 왜 계속 이걸 길게 설명할까요? 상당히 무모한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사절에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면서 이제 자기들의 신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독하고 여호와의 신앙을 모독하고 있는데 그때의 사람들의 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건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어, 봤다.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이걸 보고 이제 많이 놀라는데요. 이게 느부갓네살 왕의 꿈과 뭐가 다르냐면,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 혼자 꿔요. 꿈은 여러분 동시 상영됩니까? 똑같이 꿈을 꿔요? 안 되잖아요. 자기 혼자만 꿈을 꿔. 자기 혼자 있는 상태에서 은밀한 시간에 자기 꿈을 꿔요. 그런데 벨사살의 왕은요, 경우에는 꿈이 아니에요. 천 명이 보고 술 마시는 그 술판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손가락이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로 글자를 딱 써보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왜요? 왜 놀랬을까요? 전쟁 상황이거든요. 포위된 상황에다가 그런 이상한 일이 벌어지니까 위기를 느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버립니다.
결국은 왕이 너무 놀래가지고 칠 절에 나오는 것처럼 어, 술객, 술사, 점쟁이 불러, 지혜자를 불러서 해설을 하라고 하지만은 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팔 절에 그때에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어, 능히 그 글자를 읽지도 못하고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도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게 된다. <clears throat> 왕비가 <clears throat> 앞에 보면 왕비가 없어요. 그냥 왕후들과 후궁들, 귀족들이 돼 있거든요. 왕비가 어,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걸 듣고 궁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왕에게 말하죠. 십일 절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나이다. 어, 다니엘을 인정하고 있어요. 다니엘을 인정하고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벨사살 왕 때까지 있어요. 계산해 보면 이거 상당히 긴 시간이에요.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 사이에 한 삼사십 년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학자들은 추정하죠. 도대체 몇 살이고? 지금보다 한 팔십 세 정도 된다고 추정해요. 근데 그 시간 동안 인정받고 왕이 바뀌어도 그대로 그 공직을 유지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유능한 사람이에요. 단순합니다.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데리고 있어야 왕이 편한 거예요. 쓴 거죠. 이까지 남아있었죠. 그래서 다니엘에게 묻게 되는 장면까지 옵니다. 자, 그건 내일 또 보고요. 오늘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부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야, 이 벨사살이 나쁜 놈, 이 그런 게 아닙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봐라 봐라, 술 마시면 안 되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벨사살이 하는 행동이 문제인 거죠. 어떤 행동입니까? 아까 신성모독이라고 그랬죠. 남의 신앙을 하나님과 관련된 신들과 관련된 일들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 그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이방 민족도 이방의 왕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는요? 우리에게 적용이 바로 들어가야죠. 우리는 하나님과 관련된 일들을 어떻게 대합니까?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고 그렇게 합니까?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할 때는 아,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고 하나님의 영광 이래 놓고 실제로 교회 일을 대할 때나 교회에 대하여 함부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 되게 무서운 죄입니다.
왜요? 뒤에 나옵니다. 벨사살이 느부갓네살 왕의 일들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죄죠? 알고도 저지르는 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알아요. 믿어요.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해. 기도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련된 일에 대하여 함부로 행동하는 거, 그 죄를 어떻게 하려고요? 예, 그게 문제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또 내일 나오니까 또 연결해서 보고요. 기도 제목을 이렇게 씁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이건 이제 긍정적인 표현이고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함부로 대하지 않겠습니다. 그죠? 보통 사람들은 말씀도 알고 뜻도 알아, 들었어. 그런데 이제 함부로 행동하면 큰 문제가 있다. 이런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또 재개발을 위해서도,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위해, 한국이 아마 우리나라가 제일 먼저 치료제를 이제 만들어서 하려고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다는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연약한 성도들과 주일학교 아이들, 어, 이번에 고삼 어, 수험생들, 수능 치는 아이들을 위해서도, 어, 그리고 어, 선교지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